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혜민서고요. 저는 혜민입니다. 어, 일 년 동안 제 영상을 또 이렇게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을 좀 돌아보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우선 연말에 참 잘 어울리는 택배 하나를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택배냐면요, 북클럽 문학동네의 연말 키트가 도착했습니다. 북클럽 문학동네는 가입을 했을 때 웰컴 키트가 하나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말에 연말 키트를 한 번 더 보내주셔서 일 년에 두 번 택배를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벌써 연말 키트가 배송되는 시기가 왔더라고요. 자, 그러면 바로 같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연말 키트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아는 바가 전혀 없어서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근데 뭔가 작년보다 상자가 좀 가벼워진 것 같기도 하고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연말 그리고 또 연초를 시작할 때 쓰면 좋을 만한 그런 물건들이 들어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열어보겠습니다. 음. Celebrate your golden year 라고 적혀있네요. 안녕하세요. 북클럽 문학동네 운영진 뭉클입니다. 책을 열렬히 사랑하는 농익은 마음 혹은 앞으로 사랑하고자 하는 설레는 다짐. 시작의 농도는 다를지언정 한 해 동안 우리가 책으로 함께한 시간은 선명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어, 맞아요. 올해는 한강 작가님의 노벨문학상 수상이라는 쾌거가 있었던 만큼 읽는 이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한 해로 기억되겠지요. 읽는 이로써 북클럽 문학동네와 함께한 이천이십사 년이 자부심이자 기쁨으로 기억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 키트를 선물합니다. 읽기와 함께 충만한 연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내용물을 같이 봐야겠죠? 오, 너무 예쁜데요? 내용물이 생각보다 또 상당히 알차게 들어있네요. 네, 총 여섯 가지의 상품이 들어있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한강이라고 적혀있는 예쁜 봉투가 하나 들어있어요. 이렇게 쏙 열어보면 책갈피이네요. 너무 예쁜 눈꽃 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고, 눈처럼 가볍다고 사람들은 말한다. 그러나 눈에도 무게가 있다. 이 물방울만큼. 한강 작가님의 작별하지 않는다에 수록된 문장 하나가 적혀있는 예쁜 책갈피를 주셨습니다. 이 책갈피도 예쁘긴 한데 이 책갈피를 넣어놓는 이 통이 너무 예뻐서 이건 진짜 선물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한강 작가님의 책들을 읽을 때, 특히 작별하지 않는다를 읽을 때 유용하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저는 이걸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얇은 노트 한 권이 들어있어요. 독서 결산을 위한 노트라고 합니다. 영어 글씨가 앞에 박으로 박혀 있고, 어, 올해 내가 읽은 책, 제목, 저자, 출판사, 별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페이지가 앞에 쭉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내가 읽은 장르, 내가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 가장 좋아하는 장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월별 독서 결산도 할 수 있네요. 이렇게 페이지가 나와 있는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달별로 좋았던 책을 적어볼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상반기의 책을 또 적을 수 있고 하반기의 책, 올해의 책, 선정 이유. 오, 너무 재밌는 독서 결산 노트인데요. 원래 이제 독서 노트라고 하면 좀 가이드가 있는 걸 선호하는 분들이 계실 테고 가이드가 없이 그냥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노트를 꾸며볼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걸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이 노트는 재미난 가이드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 뭘 노트에 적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께 너무 좋은 노트일 것 같아요. 특히 올해 독서 결산을 할 수 있도록 만든 노트이기 때문에 한 해에 독서했던 기록들을 한 권으로 딱 정리를 해서 가지고 있으면 이천이십사 년에 내가 어떤 독서를 했더라, 어떤 책들을 읽었더라 딱 돌아볼 때 너무 좋은 그런 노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북클럽 문학동네만의 서비스죠. 이달 책을 결산해 볼 수 있는 페이지도 있는데요. 이렇게 이건 정말 북클럽 문학동네를 알뜰하게 잘 활용을 하셨다면 너무나 재미있는 또 페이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록하는 것도 분명 좋아하실 가능성이 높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 좋은 기록물을 남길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노트가 한 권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은 연말 키트에 들어있는 유일무이한 딱 한 권의 책입니다. 바로 해외소설 프리뷰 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이 책도 표지가 참 아름답게 디자인되어 있네요. 이천이십오 년 해외소설 프리뷰 북이라고 적힌 걸 보니 내년에 문학동네에서 출간될 해외소설 작품들을 미리 맛볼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어요. 북클럽 문학동네 회원을 대상으로 특별 제작된 도서로 이천이십오 년 출간 예정인 해외소설 세 작품의 일부가 담겨 있습니다. 아직 책이 세상에 나오기 전 오직 뭉친에게만 공개하는 원고를 즐겁게 살펴봐 주세요. 각 도서의 출간 소식은 북클럽 문학동네 Instagram을 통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내년에 정식으로 출간될 각각의 책도 반갑게 맞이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릴리 킹 작가님의 어느 겨울 다섯 번의 화요일이라는 작품이고요. 두 번째는 슈테판 츠바이크의 어느 여인의 인생의 스물네 시간, 마지막 작품은 프레드리크 피 빈테르 작가님의 속삭이는 벽이라는 작품입니다. 총 세 가지 작품이고 앞부분을 읽어보고 그 작품이 좋다면 내년 초에 실제로 책이 출간됐을 때 그 책을 구매하는 것까지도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든 그런 프리뷰 북이 되겠습니다. 이 프리뷰 북은 약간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시중에 아직 나와 있지 않은 책을 내가 먼저 만나볼 수 있다는 건 참 장점이지만 어쨌든 읽다가 중간에 뚝 끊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차라리 그냥 하나의 완결된 작품을 쭉 읽을 수 있도록 책을 구성해서 주셨다면 조금 더 소장 가치가 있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어쨌든 제 기억으론 작년에는 그런 식으로 책 한 권을 그냥 표지를 예쁘게 디자인해서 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올해는 또 새로운 시도를 문학동네에서 한 것 같네요.
그 다음은요, 문학동네 키트에는 절대 빠지지 않고 꼭 들어있는 상품인데요. 바로 커피 드립백입니다. 이번에도 카페인과 디카페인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들어있네요. 제가 이미 북클럽 문학동네도 몇 년째 지금 구독을 해서 받아보고 있기 때문에 이 커피 드립백을 몇 번 내려서 마셔봤는데 향도 되게 좋고, 이제 사실 드립으로 마시려면 좀 준비해야 되는 과정들이 많잖아요. 뭐 원두도 갈아야 되고 또 그걸 간 걸 이제 물에다가 해서 이렇게 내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한데, 이거는 그냥 딱 컵에 걸쳐놓고 마시고 싶을 때 그냥 물만 따뜻하게 해서 이렇게 내려 마시면 돼서 생각보다 되게 좋은 구성품이더라고요. 여유롭게 책 읽으면서 커피 마시고 싶은 날 이 드립백 잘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성품인데요. 바로 캘린더입니다. 제가 올해도 사실 이 북클럽 문학동네 캘린더를 참 잘 썼어요. 제 책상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용 생일시 달력이 캘린더를 잘 썼는데, 아직 제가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캘린더는 구매를 하지 않았거든요. 아마 이 송년 키트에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한번 기다려보자 했는데 역시나 올해도 들어있네요. 보니까 이번 달력의 컨셉은 노벨 문학상이네요. 그래서 그동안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던 작가들을 소개하고 그 작가의 작품 중에 일부 문장을 넣어둔 컨셉으로 만들어진 달력인 것 같은데요. 워낙 올해 한강 작가님의 노벨문학상 수상에 기쁨이 컸다 보니까 북클럽 문학동네에서도 노벨문학상 작가들을 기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제작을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럼 한강 작가님도 들어있겠죠? 한강 작가님을 빼놓지 않았을 것 같은데 몇 월에 들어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시월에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에는 한강 적혀있고 천구백칠십 년 한국 출생, 이천이십사 년 수상 이런 식으로 몇 년도에 어느 나라에서 출생을 했고 언제 노벨문학상을 수상했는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문학동네와 노벨문학상으로 채우는 일 년이라고 해서 문학동네에 있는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들의 작품을 이렇게 한 권씩 배치를 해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작품들이 이제 매달 하나씩 소개가 되어 있는 형식인 것 같고요. 마지막 장에는 이천이십오 년 달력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페이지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긴 좀 센스 있는 페이지가 있는데 지금은 땡땡하는 중입니다 라고 해서 뭐 지금은 휴가 중입니다, 지금은 식사 중입니다 이렇게 적어둘 수 있는, 만약 이걸 회사에서 사용하신다면 그렇게 펼쳐두고 자리를 잠시 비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페이지도 한 장 센스 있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달력을 교체해야 될 때가 왔기 때문에 일월부터 잘 펴두고 제 책상에서 써보려고 하고요. 제가 예전에 한 작가의 작품을 쭉 따라 읽는 독서 모임을 이제 동네 책방에서 했었던 적이 있는데, 첫 번째로 제가 그때 만났던 작가가 헤르만 헤세였고 두 번째 작가가 윌리엄 포크너였거든요. 근데 진짜 공교롭게 일월에 헤르만 헤세가 들어있고 이월에 윌리엄 포크너가 들어있네요.
뭘까요? 저에게 개인적으로 좀 의미 있는 작가들이어서 일, 이월에 딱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신기하네요. 오랜만에 두 작가의 작품들도 다시 읽어보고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달력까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북클럽 문학동네의 송년 키트를 함께 뜯어봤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끝내면 아쉬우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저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겼던 책 두 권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문학책 한 권, 비문학책 한 권, 이렇게 한 권씩 꼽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문학책부터 소개를 해볼게요.